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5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 고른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번 백투더 레전드, 안쪽에 1번 낙동전사 두 마리 움직임이 좋은 가운데 바깥쪽에서 두 마리 10번 챔프고와 11번 스페셜 윈드도 게이트의 불리함을 딛고 안쪽으로 선두권으로 자리하면서 1코너에 진입했습니다. 전진구 기수와 함께하는 3번 백투더 레전드 1마신 정도 앞서 나갑니다. 바깥쪽에서 10번 챔프고와 11번 스페셜 윈드가 2, 3위로 따르면서 3번, 10번, 11번 세 마리가 선두그룹을 형성해 있고 그 뒤를 관심을 모으고 있는 1번 낙동전사가 4위, 5번 그레이트 댄스와 6번 베르다가 6, 7위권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코너를 돌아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 진입해 있습니다. 전진구 기수와 3번 백투더 레전드 가장 앞서 있고 변함없이 10번 챔프고와 11번 스페셜 윈드가 2, 3위권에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뒤를 바깥쪽에서 7번 원더풀 8과 바로 안쪽에 2번 라이트 스토리, 그리고 안쪽에서 인기만 6번 베르다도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3코너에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3번 백투더 레전드 유지합니다. 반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 10번 챔프고와 11번 스페셜 윈드가 만만찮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3번, 10번, 11번 세 마리가 팽팽한 선두권 접전을 펼쳐가는 가운데 6번 베르다, 2번 라이트 스토리, 7번 원더풀 파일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선두는 경주 초반부터 3번 백투더 레전드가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10번 챔프고와 11번 스페셜 윈드가 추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3번, 10번, 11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3번 백투더 레전드, 바깥쪽에서 11번 스페셜 윈드, 3번, 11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10번 챔프고가 단독 3위로 있다. 바깥쪽에서는 2번 라이트 스토리와 7번 원더풀 파일입니다. 선두는 3번 백투더 레전드, 전진구 기수와 3번 백투더 레전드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11번 스페셜 윈드가 단독 2위 자리를 지킵니다. 3번, 11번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 선두 3번 백투더 레전드, 안쪽에서 힘을 내는 10번 챔프고와 바깥쪽 11번 스페셜 윈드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3번 백투더 레전드, 10번 챔프고, 11번 스페셜 윈드 세 마리가 앞섰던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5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승부에서 3번 백투더 레전드가 가장 앞섰습니다.